잠깐! 어떤 옷을 살지 항상 고민하는 패션 고자들, 검색할 시간조차 없는 바쁜 현대인들, 그냥 이거 사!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상황별 봄 데이트룩 세 가지인데요. 올봄에도 구독자분들이 옷발 좀 받을 수 있도록 깔끔한 룩들로 저의 curation을 준비해봤습니다. 세 가지 상황에 맞는 세 가지 룩 스타일링, 그럼 바로 함께 보러 가시죠. 봄에는 아무래도 야외 활동도 많아지고 야외를 나가면 또 소중한 시간을 기록하고 싶은 게 인간의 심리 아니겠습니까? 사진을 찍을 땐 아무래도 이렇게 밝은 컬러가 돋보이기 마련인데요. 밝은 색감 그렇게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올봄에는 예쁜 색감의 옷도 한번 입어주고 사진을 한번 찍어보세요. 정말 느낌 다를 거예요. 아우터는 블론드 나인의 울 부클 풀 집업 가디건인데요. 블루 컬러입니다. 색감이 정말 예쁘게 나왔죠? 요즘 트렌디하게 활용할 수 있는 집업 가디건이라서 새 옷을 산 기분 좋은 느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보기만 해도 청량한 블루톤인데 부클이라는 이름처럼 hairy한 텍스처가 돋보이는 원단감이죠. 흰색 실과 파란색 실이 엉켜있어서 마치 포카리 스웨트처럼 청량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오버핏으로 나와서 정 사이즈를 착용을 하면 여유로운 핏으로 입을 수가 있는데요. 엉덩이를 지금 보면 거의 덮는 기장감으로 나왔습니다. 까슬거림이 거의 없는 원단감이기 때문에 맨살에 입어서 지금처럼 좀 섹시한 느낌을 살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맨살에다가 그냥 입었는데 이런 느낌이 좀 부담스럽다면 속에 이렇게 흰 티 정도 매치를 해주시면 부담스럽지 않으실 거예요. 하의는 브랜디드의 일팔팔공 퓨어 크림진을 매치했는데요. 이번에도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핏에 색감 정도 신경 쓴 기본 아이템인데요. 누리끼리한 느낌보다는 우유빛깔 정도로 보일 수 있는 퓨어한 크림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흰색에 가까울 정도라서 오늘처럼 색감이 통통 튀는 아이템과 매치하기에도 좋은 아이템이죠. 핏감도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요. 정 사이즈로 착용을 했을 때 스트레이트로 일자로 쭉 떨어지는 세미 와이드 핏감이죠. 여기다가 신발은 좀 캐주얼한 걸 선호하신다면 독일군 스니커즈나 컨버스 같은 기본 아이템을 매치해도 좋을 것 같고요. 더비 슈즈를 매치해도 쉽게 코디할 수 있겠습니다. 소개한 코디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보기만 해도 산뜻한 시원한 블루 컬러 덕분에 계절이 바뀌었다는 걸 실감할 수 있는 코디죠. 과하지 않으면서 깔끔한 남친룩 코디 완성하실 수 있겠습니다. 데이트를 하면 다들 어디를 가시나요? 카페 갔다가 레스토랑, 술을 좋아한다면 밥 먹고 술 한잔하러 바나 펍, 아주 정석 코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fancy한 곳에 가도 잘 어울리는 블레이저 룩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아우터는 모디파이드의 엠 이공칠삼 오버 하운드투스 체크 블레이저인데요. 자켓 자체는 기본적인 디자인이지만 유니크한 체크 패턴과 오버핏 실루엣이 들어가서 입었을 때 제법 트렌디한 느낌을 주는 아이템이에요. 유행을 타지 않은 클래식한 houndstooth 체크, 마치 사냥개 이빨과 비슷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멀리서 보면 마치 베이지 컬러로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매력적인 잔체크 패턴이 있어서 입는 사람을 되게 세련되게 보여주지 않나요? 핏도 꽤 매력적으로 뽑혔는데요. 이제는 한 벌 영입할 때가 된 오버핏 블레이저입니다. 비교적 포멀함이 덜하면서 친근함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깨에도 루즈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참 매력적으로 보이는 아이템이에요. 여기다가 상의는 봄이니까 칙칙하게 블랙으로 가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가면 화이트, 아니면 tone on tone 배색을 주고 싶다면 베이지나 브라운을 추천드릴게요. 이 블레이저는 좀 밝은 컬러랑 색감이 잘 받더라고요. 이어서 매치한 바지는 랩 백일의 TOM NATURAL STONE WASHED 베이지 컬러의 블레이저인 만큼 컬러 매치가 잘 되는 중청진이랑 매치를 하면 실패가 없겠죠? Basic of basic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청 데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색감이지 않나 싶은데요. 이런 기본템은 어느 정도 퀄리티가 있는 브랜드에서 구매하면 오래 입을 수가 있죠. 랩 백일은 데님을 전문으로 만드는 브랜드인 만큼 퀄리티 부분에서 신경을 되게 많이 써서 스마트 인디고라는 이탈리아 textile 회사의 프리미엄 데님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요즘 한 벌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십 부 세미 와이드 데님인데요. 정사이즈 착용 시 벨트 없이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블레이저가 기장감 있게 떨어지기 때문에 바지도 구부보다는 십 부 팬츠를 추천드릴게요. 물론 이미 중청 데님을 가지고 있다 그러시다면 그 아이템을 활용하셔도 괜찮겠고요. 여기다가 깔끔한 더비슈즈 정도 신어주면 바로 코디 완성이죠. 소개한 코디 다시 보여드립니다. 전체적으로 loose한 느낌의 프렌치 시크 감성이 들어간 룩인데요. 격식을 차렸지만 실루엣은 편안한 룩, 호불호 없이 호감을 줄 수 있는 룩이죠. 이제 백신 패스도 풀렸겠다, 새로운 계절도 됐겠다, 쇼핑 가셔야죠. 백화점이나 쇼핑센터에서 데이트를 하시는 커플분들 많으시죠? 무채색 코디는 어디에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쇼핑할 때 어떤 옷을 위에 입든 자기에게 어울리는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특히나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가죽 자켓 코디는 어떤 매장에 가서든 포스로는 꿀리지 않겠죠? 아우터는 도프제이슨의 램스킨 베지터블 백 라이더 자켓인데요. 지금 제 착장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기장감이 상당히 크롭하면서 팔은 길기 때문에 핏감이 되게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가격대는 있지만 도프제이슨의 프리미엄 라인인 만큼 램스킨 베지터블 가죽을 사용을 해서 가죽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은은한 광이 돌면서도 유연성이 되게 괜찮아요. 프리미엄 지퍼, 람퍼 지퍼를 사용해서 지퍼 끼임 없이 부드럽게 열고 닫혀서 한번 구매해두면 정말 오래오래 두고두고 입을 수 있는 퀄리티고요. 정 사이즈를 착용을 하면 레귤러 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이고 대부분 기장 수선 없이 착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다가 속에는 뭐 티셔츠든 니트든 셔츠든 깔끔한 아이템이라면 어떤 상의를 매치해도 좋지만 저는 심플하고 시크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블랙을 한번 매치를 해봤고요. 하의로 활용한 아이템은 지플리시 와이드 슬랙스 차콜 컬러를 매치했어요. 바지까지 블랙이면 너무 칙칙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선택한 차콜 컬러고요. 핏감이 기본이 아니라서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인데요. 입었을 때 밑단이 loose하게 퍼지는 세미 부츠컷 형태의 와이드 슬랙스예요. 신발을 충분히 덮을 정도로 와이드하기 때문에 착용감도 편하면서 요즘 느낌으로 휘뚜루마뚜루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슬랙스라고 할 수 있죠. 까슬거림이 전혀 없는 울티알 혼방 원단을 사용을 해서 착용감도 편하면서 촤르르한 느낌이 매력적으로 돋보이는 슬랙스입니다. 여기다가 믹스 매치를 하실 분들은 이렇게 스니커즈를 활용하셔도 잘 어울릴 거고요. 저는 이렇게 화이트 첼시 부츠를 활용을 해서 신발에만 포인트를 줘볼게요. 핏한 느낌의 더블 라이더 자켓이라고 해서 하의까지 핏할 필요는 없죠. loose한 느낌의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를 하셔도 충분히 자연스럽게 트렌디한 실루엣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상의는 핏하게, 하의는 loose하게 가서 밸런스가 잘 잡힌 룩이죠. 이상으로 오늘 컨텐츠에서는 각 상황별로 활용할 수 있는 세 가지 데이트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데이트 필승룩 구독자분들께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